얘들아, 너희 스걸파 봤어?
어, 그게 뭐야? 스파게티랑 파스타랑 합친 말인가?
돼지 특 줄임말 나오면 먹는 건 줄 알지.
어야, 이지.
아이, 덕구야 진정해.
그래서 스걸파가 뭔데?
아이고 무식한 녀석들아, 정확히 말해줄까? Street Dance Girls Fighter잖아.
오, 광자야, 너 그런 것도 알아? 너도 춤에 관심 있어?
야, 내가 왜 무식하게 춤에 관심 있냐고. 그럴 시간에 영어 한자라도 더 외우겠다. 파이터, 싸움, 파이어, 싸움. 난 먼저 영어 학원 갈게. 안녕, 무식한 것들아.
어, 안녕, 똑똑한 놈아.
야,
내가 저 녀석 콧대를 언젠간 꼭 동산이처럼 만든다. 꼭!
야, 그건 너무 심하잖아.
오, 여긴가? 댄스 스튜디오. 오, 나 정광자, 댄스에 중독된 남자. 애들한테 창피해가지고 말은 안 했지만 나도 여기 등록하러 왔지. 이렇게 먼 곳까지 오면 애들 모르겠지?
광자야!
정광자 씨, 여기 웬일이세요? 혹시 저희 몰래 댄스 학원 다니시려고 왔나요?
아, 아니거든. 위 층에 영어 학원이랑 헷갈린 거거든. 아, 아니야.
오늘 배우기로 한 정광자 학생 맞으시죠?
네.
유.
안녕하세요. 선생님 이름은 네, 댄스예요. 여러분, 오늘 첫 번째 수업 웨이브부터 배워볼게요. 네!
댄스 학원 다니는 초보중수고수.
시왕 학생 나오세요.
네, 선생님.
와, 시왕 학생은 복장부터 댄서 같네요.
선생님, 저는 웨이브 따위 배울 필요 없습니다. 스트릿 댄스 맨 파이터에 나갈 준비가 돼 있다고요. 댄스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!
선생님, 저는 무반주로 Hey Mama 보여드리겠습니다. 빼레빼빼레 빼레빼빼레 It's on my baby, it's on my baby, my baby.
<laughs> 정말 재밌네요.
진짜 잘 춘다.
어? 자, 이번엔 정광자 학생.
네, 선생님. 그래, 댄스하면 이 광자를 빼놓을 수 없지. 비웃었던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거야.
웨이브는 일단 저를 따라해볼게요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네, 선생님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어때요?
조금만 더 하면 잘할 수 있겠는데요?
아, 정말요?
광자야, 목각 인형이야?
광자야, 전깃줄에 감전된 비둘기 같아.
<laughs> 그게 뭐냐? 내가 더 잘하겠다.
아, 이게 뭐고? 내가 더 잘하거든.
다음 꼬미 학생 나오세요.
네, 선생님.
자, 선생님 따라해볼게요. One, two, three, four.
오. One, two, three, four.
너무 잘한다. 재능이 있는데요?
진짜요? 오, 오, 나 잘한다. 나 잘한다.
자, 여러분들 다음은 여러분들 제일 자신 있는 춤 춰볼게요.
네.
예.
선생님, 저부터 쳐보겠습니다. 저는 요즘 최신 유행하는 맷돌춤을 출 거예요.
우와, 맷돌춤이요?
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그게 뭐야? 요즘 유행하는 맷돌춤은 다른 거라고. 나와봐, 내가 보여줄게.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, 맷돌, 맷돌.
이게 어떻게 최신 유행하는 맷돌춤이야? 이게 최신 유행하는 맷돌춤이지.
이거 우리 할머니도 안 춰.
다음 학생.
나 정광자 다시 한번 보여줄 기회가.
선생님, 이번엔 제가 쳐보겠습니다. 네, 선생님, 제가 쳐보겠습니다. 스키 스키 춤을 춰보겠습니다. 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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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야, 오덕후, 니 진짜 더럽다, 이 스키야.
덕구야, 너희들 미워. 우리 돼지하고 어디 누구나 찍으러 가자.
좀 많이 더러워서 저 사람.
아니야, 나도 맷돌춤 진짜 잘 춰.
여러분들 제가 데리고 올게요. 저는 쉬고 있어요.
네.
진짜 더럽더라.
그니까.
아까 배운 거 연습해보자.
좋아.
하나, 둘, 셋. 광자야, 너 괜찮아?
왜? 질투하지 마.
아, 그래, 잘, 잘하네.
어, 그건 그랬잖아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
어, 어, 어? 야, 너희들 뭐야? 우리 연습실에서 당장 나가!
누구세요?
난 이 학원 댄스 신동 노제야.
아, 내 눈! 노린재 아니에요?
노린재! 아, 노린재라니! 이 학원 제일 나한테 정말.
노제야, 네가 참아. 나는 이 학원 최고의 댄스 신동 퀸 가비야.
퀸가비가 아니라 그냥 와사비 같은데.
어, 어, 와사비! 아, 진짜 됐고, 니네 당장 꺼져. 우리 연습해야 된단 말이야.
아줌마들이나 나가세요.
어, 참 아줌마! 어, 어, 아줌마! 누가 아줌마야?
그래, 좋아요. 그럼 정정당당하게 댄스 배틀로 승부를 봐요.
좋아, 덤벼보라고. 덤벼.
비슷한 것 같지 우린 뼛속까지 다른 아이 창피하다가도 뭔가 되면
What you know about rolling down in the
펀치! 그거 봐, 난 좀 savage. 너의 재생력을 막아 흐트러놔 빼놔. 잊지 마라 여긴 바로 광야. 너의 시공간은 내 뜻대로 make it break it.
I'm a savage. 널 무섭게 해줄게. 아.
어이, 허리.
아, 졌다. 그러니까.
이제 다시 널 신고하지 말라고.
그렇게 광족들은 노제, 킨, 가비를 이기기 위해 수련을 시작하게 된다.
광자야! 광자야! 이거
Yeah. Yes, I be a woman. Yes, I be a baby. Yes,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're ready. Yes, yes, I be a girl. Forever you ready. You ain't never gotta worry. I'm there for you, baby.
실력이 꽤 늘었는데?
제 춤 어때요?
좀 추는데?
아직 끝난 게 아니야! 귀신 들린 댄스다!
금일영가 저 혼신은 혼이라도
가자! 귀신 소환! 아, 깜짝이야! 귀, 귀신 공격!
이걸로는 안 되겠구만. 자, 보여주자. 우리 필살기 불장난 댄스.
아, 너무 뜨거워!
얘들아, 괜찮아?
광자야, 뒤를 부탁해.
어? 어.
안 되겠다. 이 방법을 써야겠어. 내 발레로 혼을 내주지.
댄스 학원 다니는 흰급. 에필로그.
우리가 왜 졌을까? 너 때문이잖아.
무슨 소리야? 아무리 생각해도 너 때문인데 이 아줌마 같은 녀석아. 이 아줌마? 그래, 너도 아줌마거든. 이 아줌마가 이
멈멈 메타 메타 멈멈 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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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멈.